F3의 값을 구하시오.
자, 94번 문제를 보면 3차 항의 계수가 1인 3차 다항식 fx, 이 fx를 가지고서 x-1의 f의 x 플러스 2는 x 플러스 4의 f의 x-2를 성립한다. 그렇다면 x가 1일 때 x-1이 0이 되죠. 이때 f의 마이너스 1이 0이 됩니다. 그렇다면 x 플러스 2를 인수로 갖는다는 뜻이고, x 마이너스 4일 때 x 플러스 4가 0이 되니까 f 마이너스 2가 0이 되고, 그러면 x 플러스 2를 인수로 갖는다는 뜻이고, 이 두 가지를 이용해서 x가 0일 때 f-2가 0이었기 때문에 f2도 0이 되고, 그러면 x-2를 인수로 갖는다는 뜻이죠. 그래서 fx는 이 세 개의 1차식을 인수로 가지니까, 그리고 최고차 항의 계수, 3차 항의 계수가 1이기 때문에 fx는 이 세 1차식의 곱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결국 f3, 3에 대한 함수값은 3을 대입해서 4 곱하기 5 곱하기 1, 20이 됩니다.